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영상에 이어 육 챕터 후반에 등장하는 보스들인 트란부터 클라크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후반 보스들은 워낙에 악명이 높고 적절한 세팅이나 컨트롤이 되지 않는다면 넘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직 해당 보스들 앞에서 주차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월 세 번째 주에 오 챕터와 육 챕터 보스들을 너프한다고 하니 너프 이후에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개해야 할 보스가 많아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 스킬을 사용하는 걸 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막은 왼쪽으로 좀 붙여서 넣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육 다시 이십삼 보스인 트란입니다. 트란은 피할 수 없는 원거리 평타 공격과 피하기 쉽고 delay가 긴 바닥의 범위 공격을 하는데 문제는 이 평타를 버티면서 어떻게 시간 내에 딜을 넣느냐가 핵심입니다. 딜러 두 명이 공격력이 매우 높지 않다면 어그로 핑퐁 한다고 뒤로 빠졌다가 들어오면서 딜 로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깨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고 버티자니 방어력이 높지 않으면 평타가 상당히 아프게 들어옵니다. 여기서 세리아드의 세팅이 중요한데 아이샤 스킬에 데미지 감소를 시켜주는 젖음 효과가 있어서 아이샤는 반드시 넣어주고 힐은 돌로레스와 베일라 또는 베네딕트가 담당합니다. 마지막 자리에 하백이나 페이시가 들어와야 하는데 하백을 넣게 되면 데미지를 상당히 끌어올릴 수 있지만 유지력이 부족해서 막고 있는 주력 딜러의 해방 스킬 컨트롤이 조금 필요합니다. 트란의 어그로를 받고 있는 딜러는 보통 나마리에인 경우가 많은데 나마리에가 가지고 가야 할 핵심 그랑웨폰은 로잘리아입니다. 테오도라나 제르티오는 고정이고 나머지 두 자리 중 하나에 에스에스알 이초월이 있다고 해도 이것을 빼고 로잘리아를 넣는 게 보스전에서는 훨씬 더 높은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나마리에의 에스에스알인 실피드나 에리아가 워낙에 안 좋은 것도 있지만 로잘리아가 팀 버프를 한꺼번에 올려주기 때문에 최종 데미지는 훨씬 높게 가져올 수 있으므로 이후 보스들에서도 나마리에는 로잘리아를 고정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보스방 입장 전에 최대한 엘피를 올려두고 전투가 시작되면 힐을 순차적으로 써주며 주력 딜러는 힐이 쿨 타임일 때 물약을 먹고 버티다가 평타 공격이 들어올 때 맞춰서 해방 스킬만 하나씩 써주면 무적 판정으로 시간을 벌면서 딜을 할 수 있습니다. 보조 딜러는 트란이 바닥에 광역기를 사용할 때 해방 스킬을 같이 써서 딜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나마리에의 로잘리아 해방 스킬은 최대한 아꼈다가 브레이크 타임까지 거의 다 왔을 때 써주면 기본 공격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서 조금이라도 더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해방 스킬과 로잘리아를 쓰는 방식은 모든 보스전에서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만나면 해결책이 안 보일 것 같지만 패턴 자체는 굉장히 단순해서 버티고 딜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힐 세팅과 막고 있는 딜러의 해방 스킬들을 잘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육 다시 이십사 메즈라입니다. 은근히 까다로운 보스인데 초반에 부하들을 먼저 잡고 시작하며 세지 않지만 계속 부하들이 소환되어 나타납니다. 메즈라만 빼내오는 꼼수로 잡으려다 전공법으로 올려야 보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세리아드는 트란 때와 똑같이 아이샤와 힐 두 개, 하백 또는 힐러로 세팅하시고 메즈라에서 중요한 건 초반에 보스 앞에 있는 쫄몹들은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서 해방 스킬을 쓰시면 안됩니다. 만약에 딜러가 라스 나마리의 조합이라면 나마리에만 해방 스킬을 쓰고 테오도라를 써서 정리해주는 게 좋고 보스전은 엘피를 최대한 채운 상태로 시작하도록 합니다. 메즈라가 등장하면 저는 흩어져서 싸웠는데 이러면 안되고 최대한 구석 벽에 붙거나 아래에 있는 다리 쪽으로 데려와서 좁은 곳에서 힐과 버프를 공유하면서 싸워야 좋습니다. 좁은 곳에서 싸우는 이유는 어그로가 끌린 캐릭터가 막고 있다가 뒤로 빠지게 되면 그걸 때리겠다고 뒤에 있는 캐릭터들이 또 쫓아오고 해서 시간만 날리고 기차놀이만 하다가 끝나게 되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평타가 빠르기도 빠른데 트란급으로 아파서 계속 피하는 건 쉽지 않고 최대한 맞딜을 하다가 평타를 더 이상 버티기 힘들 때 이전과 똑같이 해방 스킬을 하나씩 써주면서 브레이크 타임 때 로잘리아도 사용합니다. 바닥에 깔리는 범위 기술에 맞게 되면 석화가 걸리는데 금방 풀려서 특별히 석화 저항을 챙길 필요는 없고 다같이 팔로우로 빠져나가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메즈라는 트란을 깨셨다면 특별한 어려움 없이 깨실 수 있으실 텐데 초반에 쫄몹들에게 시간을 너무 뺏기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다음은 육 다시 이십육 왈거입니다. 왈거 시작 전에 저는 이제 기사단 블랙과 자사버그로 돈이 안 벌릴 때 오천 원어치 다이아를 사서 왕국 퀘스트를 돌린 과금러라고 하기엔 좀 민망한 과금 유저인데 과연 무과금으로 그랑웨폰들이 잘 뽑히지 않았다면 이걸 깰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방식을 모른다면 왈거는 힘들다기보다 사람을 짜증나게 해서 포기하게 만드는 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리아드의 세팅은 이전과 똑같고 왈거에서의 핵심은 초반에 왕비를 에스코트하면서 보스방까지 갈 때 얼마나 시간을 아끼느냐 싸움인데 삼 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이하로 들어오면 거의 못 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왈거 try가 시작되면 처음에 엘피를 다 달궈둔 상태에서 큐이가 있다면 해방 스킬을 쓰지 않고 범위 스킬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오른쪽 위에 있는 시간 제한 아래에 목표를 클릭하시고 진행하시면 안됩니다. 일단 캐릭터가 먼저 출발하면 시간이 흐르고 부하들이 알아서 소환되는데 큐이의 범위 스킬 또는 나마리의 테오도라나 실피드 같은 범위 스킬을 활용해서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야 합니다.
한 웨이브를 정리하고 나면 미리 앞으로 나가서 쫄몹들을 상대할 준비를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분들이 큐이를 쓸 수도 있고 라스를 쓸 수도 있는데 공통적으로는 나마리에를 다 쓰기 때문에 나마리에로 진행했습니다. 한두 번 해보시면 쫄몹들이 총 다섯 번 소환되고 소환되는 위치를 파악하실 수 있으실 텐데, 테오도라가 풀리면 무빙 어택과 저격으로 빠르게 제거하고 계단 위에 있는 쫄몹들까지 모두 제거하면 여왕은 어디로 가든지 더 이상 남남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고 바로 보스방으로 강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목표를 눌러서 행동하시게 되면 부하들을 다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계단 아래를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온 동네를 다 뒤지고 다니기 때문에 목표는 누르지 않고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스방에 입장하시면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오른쪽 위에 몬스터 리스트에서 보스만 지정해줘야 합니다. 부하들을 계속 소환하고 부하들이 체력이 좋아서 쉽게 죽지 않기 때문에 하나씩 다 잡다가는 시간이 부족하므로 보스들 때릴 때 광역딜로 알아서 죽게 내버려두면 되겠습니다. 보스의 평타 속도가 느려서 최대한 안 맞는다고 생각하고 무빙을 해주셔야 힐량이 따라갈 수 있으며, 이전과 마찬가지로 평타를 맞을 때 해방 스킬과 로잘리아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시면 보스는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습니다. 깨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처음에 쫄몹들을 잡을 때 시간을 너무 소모하는 것과, 두 번째는 보스전에서 보스만 타겟팅 해놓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이 점만 잘 해결한다면 왈거도 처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육 다시 이십구 보스 통곡의 벽 클라크입니다. 출혈 저항을 필수로 챙겨야 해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라스를 안 키우셨다면 나마리에 혼자 딜을 다 넣을 수 없기 때문에 라스의 성장이 강제되는 보스이기도 합니다. 클라크에서 핵심은 라스가 죽지 않게 아티팩트에서 체력을 이만 가까이 확보하는 것과 세리아드의 그랑웨폰 세팅입니다. 세리아드는 여기서 하백을 빼고 돌로레스, 베일라, 베네딕트로 힐 세 개를 세팅하고 나머지 자리도 페이시를 넣어서 보호막까지 넣을 수 있게 해줍니다. 준비가 되면 엘피를 채우고 보스방에 들어가는데, 처음에는 세리아드를 리더로 해서 달려가다가 보스의 체력 게이지가 보이면 바로 직업 스킬인 보호막을 써주고 전체 출혈 피해를 한번 막아줍니다. 이후에는 팔로우를 써서 클라크를 다리로 데려와서 잡아야 되는데, 이전 보스인 메즈라 때처럼 뭉쳐있어야 힐이나 버프를 모두 공유할 수 있기도 하고 끌고 올 때 클라크가 쫄몹들을 데려올 때도 있고 안 데려올 때도 있지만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부하들부터 잡고 시작하거나 보스만 강제로 지정해서 처음 한 번만 광역 피해로 잡으면 다시 소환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고, 문제는 어그로를 받고 있는 나마리에가 보스의 평타를 되도록이면 다 피해줘야 합니다.
모두 다 피할 수는 없겠지만 맞느냐 안 맞느냐가 클리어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나마리의 컨트롤에 신경 써주시기 바라며, 보스가 바닥에 길게 범위 피해를 준비할 때는 그 스킬이 끝나고 난 뒤에 무조건 피할 수 없는 출혈 광역 피해가 들어온다는 걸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쿨 타임이 되면 출혈 피해를 무조건 시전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타임 때가 매우 중요한데, 브레이크 타임 직전에 로잘리아 해방 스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세리아드가 베일라나 베네딕트의 해방 스킬로 미리 힐을 깔아둔 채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브레이크 타임이 시작될 경우 때리는 동안 광역 피해로 인해 죽을 수도 있고, 죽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라서 이후에 돌아오는 출혈 피해를 막지 못하고 죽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 클라크를 상대할 때는 나마리에가 평타를 맞지 않을 것, 그리고 바닥의 범위 스킬 이후에는 출혈 피해가 들어오고 브레이크 타임 때 출혈 피해로 인해 전멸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외로 깨지 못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물약 컨트롤 때문도 있는데, 물약은 자동으로 먹게 하지 마시고 수동으로 먹어야 관리가 제대로 되며, 나마리에가 체력 물약을 먹고 마나 물약은 세리아드와 번갈아 가면서 먹어야 서로 스킬을 쓸 때 마나가 부족하지 않으니 꼭 수동으로 먹어주셔야 합니다. 클라크는 무조건 버티는 게 일 순위라 힐과 보호막 세팅을 하시고 해당 사항들만 잘 주의하셔서 상대하시면 이후에는 딜러들의 공격력에 달려 있습니다. 아깝게 깨지 못하신 분들은 아마 나마리에가 스킬을 시전할 때 무빙을 하느라 취소돼서 딜로스로 인해 못 깨는 것이니 몇 번 더 시도하시면 깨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육 챕터 후반부 보스들에 대한 공략을 알아보았는데요. 클라크까지 깨고 나면 이후에는 교단장 베일을 잡고 마지막 보스인 피어스만 남아있습니다. 피어스는 주역 딜러의 권장 공격력 만 삼천 이상, 보조 딜러의 공격력 만 천 이상 되어야 도전 스펙이고, 여기에 아티팩트도 보스 데미지와 공격력을 올려주는 걸로 잘 세팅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사단 스킬을 구십오 렙까지 다이아를 주고 해방해서 데미지를 늘려서 잡을 수도 있는데, 이걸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피어스를 잡았다고 해도 이후에 열리는 토벌전에서 극악 난이도 파밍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육 다시 이십칠까지 깨셨으면 이후에는 천천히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보스전에서 참고할 만한 사항들을 소개해드리긴 했지만 손에 익숙해지거나 패턴을 볼 때까지 많은 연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보스를 깬 이후에는 추가적인 컨텐츠가 없어서 개인 만족으로만 생각하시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껨디였습니다.